이리 와, 가자, 밥. 어이구, 하백이 키 크다. 어이구, 스크래치니까 키 크네, 하백이. 어이구, 키 크다. 어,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하백이 키 크네. 어이구. 응, 그래, 가자, 하백아. 이쁘다, 하백이. 응, 그래. 응, 배고파. 빨리 가서 맘마 먹자. 여기서도 스크래치 한번 더 하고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하백이. 응, 가자, 하백이. 배고프지? 응, 가자, 가자. 응, 가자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하백이 왔어? 응. 가자. 그래서 맘마 먹을 준비하자. 준비해줄게. 응. 하백이가 배고팠구나. 오자마자 덤비네. 어저께 저녁 때 또 이쪽에 저 네 자리를 불청객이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네가 일로 안 왔어. 차에서 맘마 먹었잖아. 그래서. 그 녀석이 저녁 때 되면 가끔 나타나는데 일로 와도 돼, 네가. 주인 행세를 해야지, 이놈아. <laughs> 주인이 도망가면 어떡해. 천천히 먹어, 하백아. 물도 새로 갈았다, 새물로. 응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하백이 물 잘 갈아줬네. 물 먹, 물 잘 먹는다, 하백이. 금방 갈았다. 음, 이쁘다, 우리 하백이. 오래간만에 하백이 물 먹네. 물 먹는 거 보네. 아이고, 하백이 어렸을 때 물 잘 먹었어. 하백이 털, 하백이 털도 깨끗하구나. 어. 얼굴도. 아이고, 자식. 다 먹고, 물 먹고, 맘마 먹고, 물 먹고. 기분 좋아, 이제? 하백아? <laughs> 아이고, 우리 토실이. 이쁘다, 우리 하백이. 어우, 스크래치 하고 들어가서 더 쉬어라, 그러면은. 응, 이쁘다, 우리 하백이. 어이구, 저 뛰는 거 봐. <laughs> 이따 저녁 때 늦지 마, 하백아. 하백아, 늦지 마라, 저녁에. 야, 여기 네 밥 있다. 이거 먹어, 둘기야. 어. 네가 먹고 나면은 둘기가 먹을 거다. 또 왔네. <laughs> 하백아, 맘마 더 먹어. 물 또, 아, 물도 먹으러 왔구나, 자식이. 어, 이거 어쩐 일이야? 오늘 이렇게 찬양했니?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먹니, 아침에? 덥지도 않은데. 아이고, 우리 하백이가 오늘 무슨 큰일을, 큰일을 해, 저질렀냐? <laughs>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?